요즘 전기차들을 보면 손잡이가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매끈하게 들어가 있던데요. 전기차 손잡이는 왜 매립형으로 바뀌었을까요? 단순한 디자인의 변화는 아닙니다. 오늘 딱 정리해드릴게요. 공기 저항 감소. 전기차 손잡이가 매립형으로 바뀐 가장 큰 이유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공기 저항이 줄어들면 전기차의 주행 효율이 좋아집니다. 전기차는 연료 대신 배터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매우 중요하죠. 스마트 기능과의 연동. 두 번째 이유는 스마트 기능과의 연동입니다. 요즘 전기차들은 스마트키나 센서를 통해 차량에 가까이 가면 손잡이가 자동으로 튀어나오고 멀어지면 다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이런 기능은 매립형 손잡이와 함께 설계되면서 더 자연스럽고 기술적으로도 효율적인 동작이 가능해졌습니다. 디자인과 미래지향적 이미지. 전기차는 첨단 기술과 미래적인 이미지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매립형 손잡이는 차량 외형을 더 깔끔하고 세련되게 보여주고 공기역학적 디자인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 외 실용적인 이유들. 추가적으로는 실용적인 장점도 있습니다. 세차할 때 손잡이 주변에 물때가 잘 끼지 않고 도난 방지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전기차 손잡이가 매립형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기 저항 감소, 스마트 기능과의 연동, 디자인과 미래 이미지 강조, 실용성까지 고려. 전기차 손잡이는 단순히 멋을 위한 요소가 아니라 효율성과 기능, 디자인까지 모두 고려된 결과였습니다.